야, 무서워. 5년 동안 돈을 모은 끝에 드디어 나만의 버블티 가게를 열 만큼 충분한 돈을 모았어요. 그동안 힘들었던 직장 생활이 결국 버블티와 꿈으로 보답받는 순간이죠. 이곳에 모든 걸 걸었어요. 절대 실패할 수 없어요. 1차. 가게 간판을 열림으로 뒤집다. 이게 브금 아기자기해도 공포게임이니까 조심하세요. 고객과 대화하여 주문을 받다. 벌써 오는 거예요! 나 그냥 일 안 하면 안 될까요? 무서워요. 멀리서 말 걸어주면 안 될까요? 가까이 가기 무서운데. 저는 버블 밀크티 하나 주세요. 홍차, 우유, 버블. 어? 정식 버전 되면서 이거 추가됐네. 뚜껑 닫는 건가 저거? 우유도 생겼어. 이거 어떻게 내려놓음? 랄랄라. 버블 밀크티. 어차피 바로 코앞인데? 기분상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laughs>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인터넷 주문 모르세요? 어서오세요. 와, 이렇게 예쁜 여자분이 카운터에 있을 줄은 몰랐어요. 당신처럼 달콤한 버블만 들어있다면 어떤 음료든 괜찮아요? 아무거나요? 버블만 드려도 돼요? 아무거나 달랬어. 고마워요. 그리고 진짜 귀여우시네요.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가짜 번호 줄까? 좋아요. 이제 제 새로운 최애 버블티 가게가 생겼어요. 그리고 바리스타도요. 하트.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가게 청소하고 내일 준비하겠어요. 와, 찌끄 아양양야 아포. 아! 이 사람 눈이 이상해요. 우리 닫았어요. 나가세요. 괜찮아요. 카운터로 오세요. 주문 받을게요. 정말 고마워요. 아, 어이, 무서워. 2일차. 헉, 늘어났다. 오늘은 누가 올까? 버블밀크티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주십시오. 아메리카노. 근데 포장은 해야 될 거야. 어? 이럴 수가! 생각보다 게임이 디테일하잖아, 이거. 짠. 고마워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건물 전기 회선을 정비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가끔 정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싫다고 말했어요. 버블 딸기 밀크티 2잔 주세요. 빨리 줘요. 하루 종일 운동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잠시만요. 정전 있는 건 좀 그런데. 이거 내가 주문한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간단한 주문도 못해요. 아, 맞다. 2개 달라 그랬지? 이거 맞죠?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여기서 탈진은 죽을 뻔했잖아요. 아, 하지마. 딸기 들어간 음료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줘요. 밀크티로 하면 안... 아, 제발 하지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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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언니, 전기요금 안 낸 거야? 헤헤, 전기세 못했어. 고마워. 이거 너무 심하잖아. 에이, 너무하신다. 아, 저기, 안녕하세요. 고객님, 고객님이셔. 헉! 방금 밖에 뭐 떨어졌어. 신고해야 될까? 전화 온다. 여보세요. 전기 유지보수 완료되었다고 알려드리려고요. 이제 더 이상 정전 없을 거예요. 다행이다. 빨리 가자. 야, 헤헤. 3일차. 벌써 3개 됐어. 밖에 비 온다. 띵. 좋아요. 이 정도면 괜찮네요. 그런데 이 건물에서 뛰어내린 여자 이야기 들었어요? 난 직접 봤는데. 스트레스로 인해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 직장 생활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저도 알아요. 직장인은 이미지 관리도 중요하니까요. 이런 스트레스에 적은 일하는 당신은 모르겠죠. 네? 오늘은 왜 저러시지? 원래 친절한 분이신데? 초코우유 하나 주실래요? 초코우유. 아! 살려주세요, 아저씨! 이상한 거 있어요. 아저씨, 나 무서워요. 더블 버블 딸기 초콜릿 밀크 하나 주세요. 빨리요. 다음 라운드 뛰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블 뭐라고요? 네. 안 돼! 엄청 오래도 걸렸네요. 그동안 한 바퀴 더 뛸 수 있었어요. 냥! 이제 곧 마감 시간이네요. 혹시 화장실에 아직 사람 있는지 확인해봐야겠어요. 가만히 있어봐. 유리야, 이거 유리야. 던질 수 있어. 준비 운동. 하나, 둘, 하나, 둘. 거기 누구십니까? 너무 가기 싫게 생겼어. 똑똑똑. 헉! 저기요, 레이디분. 마감해야 돼서요. 똑똑. 에? 뭐야, 이 사람 어디 갔어? 아! 아니야. 손님, 곧 마감입니다만 주문하실 건가요? 뭐야? 없어. 뭔가 자꾸 이상한 게 보여요. 일찍 퇴근하고 전문가한테 상담받아야겠어요. 너무 무서운데? 와, 4일차. 요즘 좀 이상해요. 아마 스트레스 때문이겠죠. 심리 상담도 받아봤어요. 괜찮다고 하셨어요. 전부 머릿속 문제래요. 하지만 지금 멈출 순 없어요. 새 메뉴 덕분에 장사도 잘 되고 있고 계속 이어가야 하니까요. 어? 전화 온다. 여보세요. 어제 상담해드린 심리상담사 아만다입니다. 어제 무언가가 보인다고 하셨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게 보일 때는 잠시 시선을 돌리고 몇 초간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대부분 그걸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조기 퇴근하고 푹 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헉? 심호흡을 하라고? 그걸로 될까? 어떡하지? 너무 무서운데 지금? 약간 가게가 어두워졌다? 회사를 운영하는 거 쉽지 않다는 거 아시죠? 아! 며칠 전에는 직원 중 한 명이 자기 책임을 내팽개쳤어요. 그만뒀나봐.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제가 치워야 하네요. 그녀와는 달리 나는 그냥 떠날 수 없는 여유 따위 없어요. 수백 명이 저를 믿고 가족을 부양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금방 대체할 사람을 찾았어요. 죄송해요. 괜히 이상한 하소연을 했네요. 여기요, 수고비라고 생각하세요. $50. 그만둔 사람이 방금 지나간 저 여잔 거 아님? 저 남자한테 한이 있어서 저 남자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어, 끝났구나. 아, 끝났구나. <laughs> 가게 간판을 닫힘으로 뒤집. 어? 이거 왜 빨간색처럼 보이지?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조명 때문인가? 홍차 흘렸다고요? <laughs> 홍차겠지. 청소, 청소, 청소. 나 집에 갈 거야. 난 갈 거야. 퇴근. 5일차. 요즘 나 자신 같지 않은 기분이에요. 아마 스트레스거나 잠을 충분히 못 자서 그런 걸지도요. 그래도 가게는 운영해야 되고 손님들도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냥 한 잔씩 계속 나아갈 수밖에요. 주인공이 계속 이상한 걸 보잖아. 열림으로 하면은 밝아지겠지? 엄청 어두운데 지금? 주인공의 몸 상태를 표현한 건가? 오셨구나. 아저씨 근데 전기 다 고친 거 맞아요? 헉! 어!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저씨. 아. 아니야. 나 괜히 눌렀다. 아저씨 가지 마세요. 이 빌어먹을 것들이 날 질식시키면 귀신이 돼서 찾아올 거예요. 네? 이곳의 음기가 너무 강하네요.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이쯤에서 나가는 게 좋겠어요. 손님 안 가시면 안 될까요? 나 너무 무서워요. 같이 좀 있자고요. 제발! 꺼져! 뭐. 나 안 쫄았거든? 더블버블 말차 밀크티. 빨리. 안 그러면 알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지? 이거 맞지? 나 글씨는 확인을 아직 못했는데. 더블버블 말차 밀크티 못했다. 고마워. 아, 살려주세요. 아, 몸이 너무 안 좋아. 곧 사무실 나가야겠어. 주인공만 지금 안 좋은가 봐. 손님들이 조명에 대해서 얘기가 없잖아. 6일차. 어떡해. 더 안 좋아진 거 아니야? 매일매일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야. 내가 보는 것들은 어떤 땐 있고 어떤 땐 없어. 이제 뭐가 진짜인지조차 모르겠어. 하지만 이 가게는 내 꿈이야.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많은 걸 희생했어. 그러니까 난 웃고 손님을 응대하고 계속 나아갈 거야. 몸이 안 좋은데도 지금 주인공이 일을 하려고 하네. 이러다 쓰러지면 어떡하려고. 부금도 바뀌었는데 지금? 에이!
너무 무서운데? 야, 인생 최고의 로드 트립을 다녀왔어. 그런데 넌 여전히 카운터 뒤에서 일하고 있네. 한심해라. 말차 라떼 하나랑 스트로베리 모카 하나 줘. 아! 아! 아저씨, 아저씨, 저기 이상한 거 있어요. 말차 라떼랑 스트로베리 뭐라고 나 까먹었잖아. 어씨, 저기 뒤에 귀신 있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저 여자 이상해. 여기. 잠깐, 내가 커피 끓이는 법까지 가르쳐야 하나 했잖아. 어떡해, 너무 많아져요. 살려주세요. 손님 빨리, 손님 빨리. 아! 뒤에 저거 안 보이시나요? 뭐지, 내 정신이 이상해졌다는 걸 표현하는 건가? 보바가 버블이라는... 아하하, 아, 하지마. 엄청 많아졌어. 이거 봐, 이거 맞겠지? 뭐, 수고했네. 너무 무서워. 잠깐만 쉬었다 하자. 그러면은 저기 안에 숨는 거야. 여기 안에 들어가. 어? 아, 이건가 본데? 어? 아, 여기 숨을 수 있네. 와, 미쳤다, 게임. 이거 미리 열어놔. 이쯤 되면 그냥 조퇴하면 안 돼? 절대 안 나가네, 주인공. 아, 너무 싫다. 아, 지금이야? 나 숨었어. 아. 혹시 모르니까 앉아볼게, 확실하게. 디테일한 게임은 서 있으면은 딱 눈 마주치면 안 되거든? 실패하면은 또 초기화라서. Oh my god. 배를 누르는데요? 이거 낚시면 꼬만가? 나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사람이야, 사람이야. 도대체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야? 이 배 10분 동안 누르고 있었다고. 모두가 너 끝날 때까지 한가히 기다릴 거란 생각하지 마! 딴 카페 가서 마시고 돌아올 수 있었어. 손님을 이렇게 대하는 거야? 이래서 손님이 없는 거지. 참네. 카운터를 그렇게 비워두면 안 되지. 누가 들어와서 물건에 훔쳐서 어쩔 뻔했어. 솔직히 뭐야? 헉, 쓰러졌나봐. 여기서 음료 하나 사고 화장실 써야지. 누구지? 어? 저게 주인공인가봐. 화장실 좀 쓸게요. 죄송합니다. 화장실은 직원 전용입니다. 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바 딸기 밀크티 금방 나옵니다. 직원 전용 화장실 말도 안 돼. 몰래 들어가야지. 히히.
남자 화장실 막혀있네. 어쩔 수 없지. 에이, 급하니까 여자 화장실 써야지. 아! 어? 저분 그분인데? 손님이잖아. 손님 중 한 명이잖아. 누가 이런 짓을. 당장 나가서 경찰부터 불러야겠어. 으아! 살려줘. 화장실에. 아! 분명 말했죠. 화장실은 직원 전용이에요. 근데 아무도 안 들어요? 날 실패자처럼 쳐다보면서. 근데 사람들은 계속 들어와. 그 눈으로 쳐다보고 판단하고. 이 가게는 내 피난처야. 내 작은 세계. 그러니 널 방해하게 둘 순 없어. 너도 그녀도 그림자들도. 나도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나? 네가 내 보바를 못 마신다니 안타깝네. 어서오세요. 보바 밀크티샵입니다. 와, 나 너무 무서웠어요.